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4년 6월 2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18억 9천에서 21억 5천, 전세 8억 9천에서 10억, 월세 1억에 320만원에서 8억 5천에 40만원, 33평 매매 23억에서 25억 9천, 전세 11억 4천에서 12억 2천, 월세 1억에 390만원에서 10억에 60만원, 45평 매매 30억에서 36억, 전세 15억 5천에서 18억, 월세 2억에 580만원에서 15억에 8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9억 7천에서 12억 6천, 전세 5억에서 6억, 월세 3천에 180만원에서 3억 3천에 60만원, 24평 매매 20억 5천에서 22억, 전세 10억 5천, 월세 2억에 300만원에서 4억에 240만원, 33평 매매 23억에서 26억, 전세 11억 5천에서 15억, 월세 1억에 390만원에서 10억 5천에 60만원, 38평 매매 27억 5천에서 28억 5천, 전세 15억, 월세 10억에 200만원, 48평 매매 30억에서 37억, 전세 15억 9천에서 18억, 월세 2억 5천에 600만원에서 15억에 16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19억 2천에서 20억, 전세 9억 5천에서 9억 8천, 월세 1억에 310만원에서 2억에 290만원, 33평 매매 22억 3천에서 24억 5천, 전세 10억 9천에서 12억, 월세 2억에 360만원에서 9억에 100만원, 43평 매매 27억 5천에서 28억, 전세 13억 7천에서 17억, 월세 2억 5천에 450만원, 54평 매매 32억에서 35억, 전세 16억 8천에서 18억, 월세 8억에 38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4년 6월 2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전월세 매물 소진 속도가 무섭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장기화된 상황으로 예년에 비해 물량이 많이 줄어들어서 수요 대비 공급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매매는 호가가 올라가면서 조금 속도가 줄어든 느낌이고 낮은 가격대 매물 위주로 한두 개씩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말 둔촌주공 입주가 무색하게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잠실 쪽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있고 하반기가 올수록 시장의 변화를 잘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